테무에서 구매한 알루미늄 키보드 체험해보기 Y65 핑크 컬러 알루미늄 유선 키보드가 되겠습니다. 뭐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에 조금 놀랬습니다. PC 보강판에 1.2mm flex cut 기판이 들어가 있고요. 흡음재 마감 느낌이 초창기 독거미 F87 수준의 흡음재 정도 느낌이었습니다. 뭐 이게 나쁘지도 않고 뭐 좋지도 않은 딱 그 중간에 있다는 얘기죠. 단점은 한영 전환키가 functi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한국 사람들에게는 단점이 되겠죠. 여기에 사용할 스위치는 독특하게 저소음 스위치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알루미늄 키보드 저소음 스위치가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 이 스위치는 42g force 키압을 가지고 있고 생각보다 타건감이 부드럽고 괜찮습니다. 테무 신규로 가입하시고 코드 입력하시면 최대 90% 할인이 가능하니까 꼭 할인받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.